경륜왕 예상팀장 권승철입니다. 특성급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일은 특성급이 상당히 좀 어수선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태호하고 성낙송이 서로 견제해 나가다 보니까 결국 천육백 배라는 대박이 발생이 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어, 임채빈은 과감하게 선행력을 발휘해 나갔습니다. 십 초대 중반 끊어내는 어, 육십이 연승 어, 무난하게 달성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시속 자체가 너무나 빨랐어요. 후미권에서 쫓아오는 선수들이 차신이 벌어지다 보니까 세 명이나 실격 처리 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전일 그래서 상당히 좀 어수선하게 흘러간 모습도 보여줬습니다만 금일만큼은 강자들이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경주 결과 흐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싸우기보다는 타협 가능성이 높은 하루가 될 가능성 높다는 점, 저배당 공략이 우선이 되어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특성급 전반적인 분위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성급 십삼 경주입니다. 박용범 전일 뭐 삼 차권을 만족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상당히 좀 어, 거친 몸싸움까지 펼쳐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행히 쫓아가는데 성공하면서 삼 차권 진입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금일만큼은 편성면에서 여유가 있기 때문에 박용범을 중심으로 후차를 찾아야 되는 편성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대타 출전하고 있는 정충교, 호미 마크의 집중력 발휘 나갈 수 있는 김원정 전일 우승을 차지해 나갔었죠. 조용한 마크 작전 펼쳐나갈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팔십칠 년 동갑내기 친구죠. 조용한과, 조용한과의 협공이 아무래도 우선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광명 특성급 십사 경주입니다. 황승호하고 이태호가 만났습니다. 과연 두 선수가 어, 타협점을 찾아 나갈 것이냐, 아니면 전일처럼 이태호와 성낙송처럼 서로 견제 나가다가 결국 넘어서지 못하면서 대박의 빌미를 만들어낼 수 있느냐 관건인 것 같은데, 전일 김민철이 넘어서지 못하다 보니까 이태호도 넘어서지 못하면서 이변이 만들어졌어요. 이태호하고 김민철이 또다시 연합 펼쳐 나간다면 황승호가 뭐 힘든 경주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김범수라는 시속감 좋은 선수가 황승호 앞선에서 힘을 쓰려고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태호가 황승호를 상대로 넘어서긴 좀 버겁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전일처럼 김민철, 이태호가 협공 펼쳐나간다면 오히려 황승호가 고전할 수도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래저래 황승호가 유리한 입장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광명 특성급 십오 경주입니다. 뭐 인천 전일 정안을 여유있게 넘어섰어요. 확실하게 에스에스반 증, 아, 승급하다 보니까 아, 인천의 경기력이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선수들도 어, 인정을 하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인천의 강공 승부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과연 성낙송이 전일 어, 팬들의 질타를 많이 당했습니다. 금일만큼은 인천을, 인천의 후미를 두고 직접적으로 마크력 발휘 나갈 수 있느냐가 관건인 것 같은데, 뭐 상대 전적만 놓고 본다면 성낙송이 월등하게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만 인천의 기세 만만치가 않죠. 김용규와도 연합이 가능하기 때문에 성낙송 또다시 힘든 경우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광명 특성급 십육 경주입니다. 임채빈 육십삼 연승 도전하고 있어요. 편성 잘 받았습니다. 정정교 다시 만났죠. 어, 전일 정정교가 마크로 갔습니다. 하지만 금일은 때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어, 때리게 된다면 임채빈이 몰가서 지켜주는 정하늘이 따라 나서는 작전 펼쳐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정정교보다는 정하늘과 협공이 매우 기대가 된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전일처럼 임채빈이 또다시 어, 십일, 십 초대 후반 시속, 아, 십 초대 중반 시속 끊어버리게 된다면 못 쫓아갈 선수 있다는 점에서 이번 편성 뭐 전일 같은 경주가 또 나올지 관심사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럼 뭐 특성급 전반적인 분위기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세하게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광명 특성급 십삼 경주입니다. 이번 편성 뭐 강자피한 편성 배정받은 아무래도 박용범이 유리한 입장에서 어, 경주를 펼쳐나갈 가능성 상당히 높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전일 상당히 좀 투지가 넘치는 경주죠. 음, 펼쳐나갔어요. 뭐, 몸싸움이 상당히 좀 심하게 진행이 됐었는데 마크를 놓칠 뻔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쫓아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만큼 어, 박용범 몸 상태가 좋다는 거죠. 웬만한 선수들 그런, 그런, 그런 정도의 심한 몸싸움 펼쳐나간다면 대부분 퍼지거나 쫓아가지 못하는 경주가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박용범은 몸싸움 펼쳐나가고 벌어졌었던 차신 끝까지 좁혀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인정할 수밖에 없죠. 박용범이, 아, 박용범이 과연 누구와 호흡 맞춰 나갈 것이냐가 관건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전일 어, 직선에서 추입력 발휘 나갔었던 김원정 동갑내기 친구죠. 대타 출전하고 있는 정충교가 들이댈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박용범이 어, 노조 선수인 정충교를 노골적으로 챙겨 나갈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조영환과의 협공이 매우 기대되는 상황이죠. 박용범도 수도권 도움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조영환을 어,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두 선수가 팔십칠 년 동갑내기 친구라는 점에서 자연스럽게 자리 잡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사 번이 육 번을 챙겨 나가는 작전이 아무래도 매우 기대되는 편성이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 번은 육 번입니다. 사 번은 육 번 쪽에, 사 번은 육 번 쪽에 우선에 받아갈 말씀 전해드리면서 뭐 정충교가 받아가는 작전이라든지 욕심을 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어요. 하지만 뭐 박용범이 직접적으로 챙겨 나갈 이유는 없죠. 아무래도 김원정이 끌어내가지고 사 번의 뒤를 노리, 노리게 된다면 뭐 사 번하고 삼 번 정도는 뭐 차선으로 가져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아무래도 경제 중심은 사 번하고 육 번이에요. 승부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 번하고 육 번 쪽에 우선 하시되, 전일도 마지막 경주에선가 쌍승보다 복승 배당이 더 좋았었던 경주가 있었어요. 그 점 때문에 복승은 끝까지 주시해 봐야 된다는 점에서 복승 배당도 좋다면 복까지 함께 염두에 달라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사 번과 육 번 동반 입상이 아무래도 팔십칠 완승으로 끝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어, 중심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차선이라고 한다면 김원정, 정충교 중에서는 김원정이 좀 더 낫다는 점, 사 번과 삼 번 정도는 차선으로 가져가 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광명 특성급 십사 경주입니다. 황승호하고 어, 이태호의 만남이에요. 과연 두 선수가 어, 타협 좀 찾아 나갈 것이냐, 뭐 박터지게 싸울 것이냐를 놓고 고민해봐야 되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 아무래도 성낙송하고 이태호, 전일 이태호가 성낙송을 철저하게 견제해 나갔습니다. 김민철이 앞장섰었죠. 근데 어, 김민철이 어, 직선에서 넘어서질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태호도 김민철 넘어서지 못했었고 성낙송까지 넘어서지 못하면서 천육백 배라는 어, 대박의 아, 대박이 만들어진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성용이 간만에 우승 차지해 나가면서 재미본 상황이었었고, 김민철 이 차, 이태호 삼 차권 진입하면서 천육백 배라는 대박이 발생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금일도 이태호 입장에서는 김민철을 앞장 세우면서 이태호가 어, 그 후미 견제 나서려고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과연 황승호가 이태호와 타협점을 찾아 나갈 것이냐, 아니면 김범수, 황승호, 어, 김민순으로 자리 잡고 정면 대결 펼쳐 나갈 것이냐가 관건인 것 같은데, 아무래도 김범, 김범수 입장에서는 이태호와 협공 펼쳐 나가기보다는 아무래도 황승호와 협공을 펼쳐 나가는 것, 것이 맞아요. 그 점 때문에 김범수가 때려만 준다면 아무래도 황승호가 몰고 가는 데 있어서 유리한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김범수가 시속감이 좋기 때문에 지켜주는, 버텨내는 작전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만, 아무래도 이태호 금일은 기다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정신 차려 집중력 발휘 나간다면 육 번의 뒷자리는 충분히 쫓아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뺏을 수도 있기 때문에 육 번하고 삼 번의 동반 입상이, 육 번하고 삼 번 동반 입상이 매우 기대가 되는 편성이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육 번하고 삼 번 동반 입상 쪽에, 육 번하고 삼 번 동반 입상 쪽에 우선에 봐달라 말씀을 전해드릴 수가 있겠고, 이태호가 김민철을 믿고 가게 된다면 김범수가 때리고 육 번이 몰가서 추입해 나가는 작전도 충분히 가능하죠. 그 점 때문에 육삼하고 육일입니다. 육삼하고 육일 경주권 두 차권 육 번과 삼 번 쪽에 육 번과 삼 번 쪽에 우선 하시되 육 번 일 번은 육 번 일 번은 차선으로 육 번 일 번은 차선으로 가져가 볼 수 있는 편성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반대로 이번 편성 김민철이 때, 또 때립니다. 아, 이태호가 몰고 가요. 어, 김범수, 황승호로 자리 잡는데 시속감이 좋다면 이태호가 후미 견제 나서면서 짧게 가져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황승호가 어, 김범수 믿다가 오히려 고전할 가능성, 추입이 나오지 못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어요. 뭐 전일은 이태호가 의도적으로 견제 나가다가 고전하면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만, 금일만큼은 김민철이 때려주면 이태호가 또다시 이태호, 이태호가 금일만큼 넘어서려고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철저하게 김범수 견제 나설 수 있기 때문에 금일은 추입 가능할 것 같습니다. 삼 번하고 사 번이라든지 삼 번하고 일 번 정도는 황승호 빠지면 공략해 볼 수 있는 차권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김범수, 황승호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두 선수가 협공 펼쳐나가긴 버거울 것 같습니다. 그 점 때문에 아무래도 경제 중심이라고 한다면 육 번과 삼 번인 것 같아요. 정신 차리고 이태호도 어, 집중력 발휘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복까지는 함께 염두에 달라는 말씀 전해드릴 수가 있겠고, 육 번과 일 번은 차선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런 편성이 복승 배당도 꽤 괜찮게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복승 배당은 끝까지 주시해 봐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광명 특성급 십오 경주입니다. 뭐 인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전일도 정하늘이 나름 최고로 어, 시속을 뺐는데 여유있게 차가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에스에스 바지 무늬, 무늬가 사람을 다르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뭐 인천 확실하게 자신감을 얻고 경주운영 펼쳐나가고 있어요. 선수들도 인천을 인정하는 분위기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문제는 인천이 과연 성낙송과 전략적인 타협점을 찾아 나갈 것이냐, 성낙송이 과연 인천의 뒤를 막혀 나가면서 직선 추입까지 나올 수 있느냐를 생각해 봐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전일은 성낙송 어, 이태호의 뒤만 막혀 나갔었죠. 이태호가 나가지 않으니까 성낙송도 나가지 못했습니다. 결국 성낙송 사 착에 만족했어요. 인지도는 성낙송이 앞서 나갈 수 있었습니다만 점수가 낮다 보니까, 이태호에게 낮다 보니까 성낙송이 실격은 간신히 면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한데 최근 들어서 성낙송 어, 뭔가 좀 투지가 많이 좀 빠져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인천의 후미 마크력 발휘해 나가기는 쉽지만 않을 것 같습니다. 인천 입장에서도 굳이 성낙송 달고 때릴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그 점 때문에 사 번 입장에서는 이 번 견제 나가면서 김용규와 협공을 펼쳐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어, 전일 어, 김용규가 박용범하고 몸싸움을 펼쳐 나갔는데 결국 박용범, 김용규가 어, 박용범에게 밀려나면서 아쉬움을 남긴 모습을 보여줬어요. 하지만 시속감은 김용규 상당히 좋습니다. 잡고 때리면 이류경주 같은 경우는 십일 초 대 초반까지 끊어요. 그 점 때문에 인천 입장에서는 성낙송 달고 때릴 이유는 없죠. 어, 칠 번을 몰아서 짧게 따는 경주 가능하고 인천이 칠 번 달고 쏘는 작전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김포팀이기 때문에 협공 가능한 상황이라는 점에서 전 사 번하고 칠 번의 동반 입상을 경제 중심으로 가져가 보고 싶어요. 사 번하고 칠 번입니다. 사 번하고 칠 번 동반 입상 쪽 단연 돋보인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어, 성낙송 전일 뭐 팬들의 질타를 받았습니다. 그는 만큼 정신 차리고 인천의 뒤를 물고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은데, 어, 칩까지는 상당히 버거울 것 같습니다. 사 번하고 이 번 정도는 사 번하고 이 번 정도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편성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칠하고 사입니다. 사이하고 사칠 경주권 두 차권, 사 번과 칠 번 김포팀 완승 쪽. 뭐 인천이 성낙송 달고 때릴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그 점 때문에 철저하게 견제 나서려고 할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뭐 이변 가능성 뭐 인천의 기, 기량이 월등하기 때문에 크진 않습니다. 하지만 성낙송을 중심으로 어, 최종근이라든지 전일 자신감을 찾아 나갔었던 이성용이 나름 연합에 나서게 된다면 인천이 몸싸움에서 밀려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오히려 김용규의 선행을 성낙송이 몰고 가는 작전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최종근도 잘만 하면 타이밍 잡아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번과 삼 번이 붙어서 어, 인천 견제에 나선다면 잘만 하면 이 번 편성 이 번하고 육 번의 동반 입상이 가능하고 이 번하고 삼 번의 동반 입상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컨디션만 놓고 본다면 에스에스 무늬바지 입은 어, 인천 강축인 것 같습니다. 김용규와의 동반 입상이 아무래도 먼저고 우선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광명 특성급 십육 경주입니다. 이번 편성 임채빈 월등한 것 같아요. 육십삼 연승 도전인데 전일 어떻게 보면 그 임채빈이 선수들에게 존재감을 확실하게 각인시켜줬다 줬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편 어, 빨리만 때리지만 않았었더라면 후미권 선수들 어, 실격까지는 간신히 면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좀 냉정한 게 좀 프로 세계인 것 같습니다. 임채빈이 십일 초 때 중반 끊어버리니까 후미권에서 쫓아왔던 선수들 세 명이 실격을 당했습니다. 어, 김연경까지 어, 실격 처리 당하면서 좀 아쉬움을 남긴 모습을 보여줬어요. 전일 힘을 썼기 때문에 금일은 힘을 쓰기보다는 아무래도 정종교를 활용해 나가려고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어, 본인의 힘을 확실하게 보여줬기 때문에 금일도 힘을 보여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전일 정종교가 때리고 임채빈이 취입 나설 것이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정종교는 막에 만족했었죠. 금일은 정종교가 때릴 것 같습니다. 일 번이 몰고 가고 그 뒤를 정하늘이 막혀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정종교 버텨내기보다는 아무래도 정하늘이 또 후미권 막혀 나가는 작전 펼쳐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정하늘이 한동안 주춤하다가 조금씩 조금씩 어, 경주의 감을 찾아 나가고 있어요. 무엇보다도 종속이 살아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이번 편성 임채빈도 정종교보다는 정하늘을 의식할 수밖에 없어요. 당장 고전하고 있는 정하늘이긴 합니다만 어, 기회만 잡으면 얼마든지 예전의 강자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일 번과 칠 번의 전법적인 타협이 먼저인 것 같습니다. 일 번과 칠 번 쪽에 우선 하시되 일 번하고 삼 번 뭐 결승전에서도 동반 입상 경험 갖고 있는 정종교입니다. 시속감 좋다면 지켜준다면 일 번과 삼 번 정도는 차선 가져가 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정종교가 끝까지 버텨내기보다는 임채빈도 연승이 달려있기 때문에 직선에서 크게 나갈 수밖에 없어요. 정하늘 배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일 번하고 칠 번 쪽에 우선 하시되 일 번하고 삼 번 차선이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이번 편성 어, 쉽게 간다면 일 번, 칠 번, 삼 번으로 삼복승 깔끔하게 한방 어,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전일은 좀 어, 임채빈이 너무나 세게 갔어요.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쫓아가지 못했었던 세 명 어, 실격 처리까지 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런 경주 금일도 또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만 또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임채빈도 한 명도 아니고 두 명도 아니고 세 명이나 집으로 돌려보냈어요. 어, 선발급에서나 볼 수 있는 경주를 전일 보여줬었기 때문에 에, 냉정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타협 좀 찾아 나간다면 십칠과 십삼 안에서 무난하게 마무리 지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제가 준비한 특선급은 여기까지입니다. 뭐 본장과 지점에서 경륜왕 책 구입하시고 설명 참조하신다면 뭐 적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다음 플레이스토어에서 케이알레이싱 경륜왕 검색 후 어, 다운 받으시면 핸드폰과 동일하게 어, 예, 컴퓨터도 동일하게 보시, 경륜왕 보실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번 회차도 경륜왕 착실하게 준비 잘 했습니다. 많은 구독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저희 설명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